하나만 더 박아 볼게요. 꽂고 꽂고, 자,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로 이 망치를 사용, 오함마처럼 사용하면 안 되고요. 이렇게 가볍게 망치로는 사용 가능하니까요. 이렇게 찝어준 다음에 삭간을 시켜주고 이걸로 이렇게 톡톡톡 해서 하면 딱 바뀌죠. 어때요? 참 쉽죠? 하나만 더 해볼게요. 고추대 박습니다. 박고, 자, 망치로 톡톡톡 톡톡톡. 이 상태에서 뒤에 삭간을 시켜줄게요. 자, 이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내렸다 놨다 할 수도 있는데, 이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 여기를 잡는 것보다는 지금 고무 그립으로 되어 있는 이쪽을 잡는 것보다는 요 위쪽이 더 편해요. 이거는 지금 다들 설명을 안 해주신 것 같은데, 자.